지난주에는 성막의 일꾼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수고하고 섬길 일꾼들을 하나님이 친히 택하시고 그들에게 지혜와 총명과 재능을 하나님이 주셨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재주 많은 사람들을 골라서 일을 맡기시는 게 아니고 일 맡기시는 사람에게 재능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은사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서기만 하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나와서 이제 홍해를 건너고 출애굽기 19장까지 가면 시내산에 도착을 합니다. 출애굽기 전체 40장 중에 출애굽해서 시내산에 도착할 때까지가 절반, 19장까지. 그다음에 20장부터 마지막 40장까지는 전부 두 가지 명령에 대한 내용이 전부입니다. 두 가지 명령, 무엇이었습니까? 첫째는 십계명에 관한 명령이요. 두 번째는 성막에 관한 명령입니다. 십계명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는 바는 너희는 내 백성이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다. 언약 관계를 확인시켜 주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십계명이 주는 명령이 뭡니까? 윤리적으로 뭐 명령대로 잘 살아라, 착하게 살아라 그런 게 아닙니다. 그 뜻은 이겁니다. 너희는 내 백성, 나는 너희 하나님이니 너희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세상 사람들하고는 좀 다르게 거룩하게 살아라. 이게 십계명을 통해 주시는 명령입니다. 우리가 십계명을 볼 때 하나님은 내 하나님이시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러므로 거룩함을 추구하며 살겠습니다. 이 다짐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명령은 출애굽기 26장부터 나오는데요. 26장부터 31절까지 나오고 그 다음에 2절, 3절, 2장, 3장, 4장을 뛰어넘어서 35장부터 또 마지막까지 나옵니다. 그럼 32장, 33장, 34장에는 무슨 내용이 나오느냐면 두 번째 십계명 돌판이 나오는 겁니다. 모세가 처음 십계명을 받아왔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 앞에서 춤추고 절하고 노래하고 그래서 화가 나서 돌판을 깨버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다시 불러서 두 번째 돌판을 주신 게 이제 중간에 나오는데, 그 중간에 세 장 외에는 또 뒤에는 전부 성막을 짓는 내용이 나오는 겁니다. 성막이 주시는 교훈, 명령은 무엇입니까? 성막은 하나님께서 백성들 가운데 함께 하신다. 이 성막이 주시는 교훈입니다. 명령으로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함께 계신다는 것을 잊어버리면 안 된다. 항상 기억하라 하는 명령입니다. 다시 정리합니다. 십계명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니 거룩한 삶을 추구하며 살아라 하는 명령입니다. 성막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다는 것을 잊어버리지 마라 하는 명령입니다. 그러니까 출애굽기는 이 명령 두 가지가 거의 전부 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가정과 교회와 인생의 성막을 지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가정이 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인생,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교회가 되어야, 하나님께서 백성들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이게 성막입니다. 이 예배의 자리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성막에 하나님께서 영광의 구름으로, 빽빽한 구름으로 임재하셨다 했습니다. 모세가 그 회막으로 들어가기도 힘들 정도로 구름이 빽빽했다 그랬어요. 성막 쪽에 우리가 보통 회막이란 말과 성막이란 말을 혼용해서 쓰는데 엄격하게 말하면 성막은 성소, 지성소가 있는 그쪽의 점막들을 성막이라고 부르고요. 그러나 거기가 중심이기 때문에 대표해서 전부를 그냥 성막이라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 그쪽이 성막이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가 들어가도록 넓게 둘러친 회막 전체를 말할 때는 백성들이 모이는 곳이라서 회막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성막 쪽에 구름이 빽빽하게 임해서 얼마나 빽빽하게 임했는지 회막 쪽으로도 구름이 빡빡하게 임해서 모세가 거기를 들어갈 수도 없을 정도로 여호와의 영광의 구름이, 그 임재가 눈에 보이도록 나타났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구름으로 임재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가 히브리어로 쉐키나 또는 쉐카이나 이렇게 부릅니다. 많이 들어보셨지요? 찬양팀 이름으로 많이 쓰는 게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임재를 뜻합니다. 오늘 이곳에도 눈에 보이는 구름으로는 아니지만 우리의 영으로 느낄 수 있는 하나님의 임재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의 축복입니다. 성막을 가진 교회가 돼야 합니다. 우리 인생에, 우리 마음에, 우리 가정에 성막을 지어야 됩니다. 나의 일터에도 하나님의 임재가 함께 하시는 성막을 지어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성막을 지을 수 있겠습니까? 성막을 짓는 과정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짓는 과정을 보면요, 제일 많이 나오는 말이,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 말이 있습니다. 자, 한 장 앞으로 해서 출애굽기 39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39장 1절부터 나옵니다. 그들이 누굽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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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었더라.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만들었다. 5절 뒷부분으로 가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이 정도면 충분히 알아들었습니다. 그런데 7절 끝에 가보면 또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뭐 하나 만들고는 뭐 하나 만들었습니다 하고 난 다음에 이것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한 것입니다라는 말을 계속 붙이는 거예요. 또 21절 끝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또 26절 끝에 보면, 이 정도 왔으면 이제 저 혼자 읽도록 내버려 두지 마시고 같이 읽어주셔도 좋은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29절 끝에 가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31절 끝에 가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이제 이 말 그만했으면 좋겠죠. 한두 번 해도 되는데 계속 강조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막을 지으려면, 우리 마음과 인생과 교회와 가정에 성막을 가지려면 이대로 하면 됩니다. 여호와께서 목사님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러시면 됩니다. 그리고 목사는 자기 말을 하나님 명령인 척하면 안 되고, 특별히 이 설교를 통해서 설교자는요, 이것이 여호와의 명령이라 하는 것에 민감해야 됩니다. 듣는 여러분들도 이 설교는 여호와의 말씀이다, 하나님의 뜻이 여기에 담겨 있다 하는 것에 민감하고 그대로 행해야 합니다. 어쩌면 여기서 좀 재미있게 개그맨처럼 좀 웃겨도 주고 여러 가지 경험했던 이야기 또 책에서 본 이야기를 갖고 와서 한 시간 동안 재밌게 풀어주면 우리 교회의 성도가 좀 많아지지 않을까, 더 많은 분들이 즐겁게 오지 않을까 싶어도요, 그게 잠깐입니다. 그리 듣기 좋은 강연 같은 이야기를 강단을 채우면 조미료 잔뜩 들어간 음식이 당장은 달달하고 맛있어 보여도 금방 질리고 건강을 해치는 것처럼 세상 이야기들이 강단에 섞이면 당장은 달콤한 것 같아도 몸 상합니다. 영이 상합니다. 교회가 건강하지 못하게 됩니다. 여러분, 저도 하나님 말씀에 충실하도록, 가능한 말씀 외의 것은 전하지 말도록 기도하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말씀에 민감하시길 바랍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그 명령대로 행하면 됩니다. 39장 마지막 43절을 보면 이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니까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그대로 하면 여호와 하나님의 축복이 반드시 임합니다. 40장으로 넘어가 보면요, 이번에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대로 이루어졌느니라 하는 말씀이 또 계속 나오는데 이번에는 더 심합니다. 한 절 건너 한 절씩 나옵니다. 40장 16절을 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그같이 행하되 곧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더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조금 넘어가서 19절을 보면 뒷부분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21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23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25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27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29절 이제 그만하죠. 29절 32절 거의 한 절 건너 한 절씩 이 말을 계속 강조합니다. 이렇게까지 강조할 필요가 있을까요? 문장상으로는 이렇게 강조할 이유가 없는데 영적으로는 의미상으로 이토록 강조하시는 겁니다. 성막의 모든 재료, 모든 기구를 만들 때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했습니다. 모양과 또 뭘 만들어라는 내용, 모양, 치수, 새겨 넣는 문양 하나하나까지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했습니다. 광야에서 재료를 구하기도 힘들고 여기까지 꼭 그렇게 해야 되나, 뭐 이런 것까지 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심할 정도로, 과할 정도로 여호와의 말씀 그대로 했습니다. 그것이 축복의 비결이었습니다. 성막은 그렇게 짓는 겁니다. 여호와의 말씀 앞에 철저하게 순종하며 말씀 앞에 겸손해야 됩니다. 말씀 앞에 겸손하다는 것이 무슨 뜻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한다고 하면서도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가치관과 자기 판단과 자기 고집을 앞세웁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능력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내 상황에 맞게 적절하게 그냥 고치고 바꾸고 마음대로 재해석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삶에 끼워 맞추면 안 되고 내 삶을 하나님의 말씀에 가능한 한 순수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야 합니다. 말씀을 내 상황에 맞게 좀 적당히 살짝 비틀어서 그냥 끼워 맞추려고 하는 것은 무서운 유혹입니다. 이단들이 그럽니다. 이단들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우리하고 다른 게 아닙니다. 비슷하게 가는 것 같은데 끝부분을 싹 틀어버립니다. 그게 사탄이 잘하는 짓입니다. 사탄도 말씀을 이용합니다. 말씀 들고 와서 끝에 가서 싹 틀어버립니다. 상황대로 끼워 맞춰버립니다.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는 듣는데 곧이곧대로 믿지 않습니다. 말씀 그대로 순종하지 않습니다. 성경을 성경으로 말씀을 말씀되게 하지 않고 내 상황에 맞추어서 적당하게 그냥 해석해서 적당하게 바꾸어서 적용합니다. 그래서 능력이 없는 겁니다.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할 때는 순종하는 자세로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능력이 있습니다. 말씀을 해석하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순종하는 마음과 순종하는 자세로 해석하고 적용을 해야 되는데 반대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해석하는 자세로 순종합니다. 해석해서 순종합니다. 순종하기 편하도록 해석을 해놓습니다. 이 둘은 엄연히 다릅니다. 순종하는 자세로 해석하는 거하고 해석하는 자세로 순종하는 거하고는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말씀을 듣고 그대로 순종하겠다고 결단하는 성도들이 많지 않습니다. 지금 성도들이 성경을 많이 압니다. 집집마다 성경 적어도 몇 권씩은 있습니다. 심지어는 성경 버전별로 표준새번역, 공동번역, 현대인의 성경, 개역성경, 옛날에 쓰다만 한글개혁, 전부 다 막 개정개혁 뭐 있는 대로 다 성경은 그렇게 쌓여 있는데 실제로 또 읽기도 많이 읽어보고 어떤 집은 주석책까지 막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많이 아는데도 능력의 역사는 예전보다 훨씬 적어졌습니다. 예전이라고 해야 멀리 갈 것도 없습니다. 초대교회까지 갈 것도 없습니다. 우리나라의 개신교 초창기만 해도 기적과 역사들이 많이 나타났습니다. 그때는 성경 한 권 구하기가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때도 말씀의 능력과 역사들이 막 나타났는데 지금은 성경에 대한 지식도 늘어나고 읽는 사람도 많아졌는데 요새는 핸드폰 들고 다니면서 성경을 막 읽어줍니다. 그냥 읽어줍니까? 막 입체적으로 읽어줍니다. 바람이 불매 <laughs> 막 배 음향까지 넣어가면서 멋있는 성우들이 듣기 좋게 읽어주고 오며 가며 듣는데도, 이렇게 성경을 듣는데도 왜 능력이 안 나타납니까? 많이 읽는 건 좋은 일인데 성도들이 순수함이 사라졌습니다. 말씀을 순수하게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냥 공부해서 지식을 많이 가지라고 우리에게 주신 게 아닙니다. 말씀은 이론이나 사상이 아닙니다. 토론건이나 논쟁의 대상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입니다. 생명입니다. 기적입니다. 말씀이 죽은 자를 살리기도 합니다. 말씀이 병든 자를 치유합니다. 말씀이 기적을 일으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로, 순수하게 말씀을 받기로 작정한 분들이 복이 있습니다. 말씀은 그냥 해석해 보려고만 하지 말고 먼저 순종하기로 작정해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가 살 길입니다. 말씀대로 구체적으로 순종하고 말씀대로 행했을 때에 여호와의 임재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그 구름의 임재는 구체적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구체적인 삶의 방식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어떻게 보면 구름의 백성입니다. 여호와의 임재가 구름으로 나타났고 백성 가운데 나타나는 그 구름 기둥이 없어지지 않았습니다. 24시간 365일 그 구름 기둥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성막 위에 있었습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이 그들을 인도하였고 밤이 되니까 어떤 분들은 구름 기둥 없어지고 불 기둥이 나타났다는데 오늘 성경에 확인했지요? 불 기둥이 나타난 게 아니고 그 구름 기둥 안에 조명이 비쳤습니다. 뭔가 불길 같은 것이 환하게 밤에, 캄캄한 밤에 아무것도 안 보일 때는 그 구름 안에 불이 비쳐서 언제든지 백성들이 구름을 바라볼 수 있도록, 여호와의 영광, 여호와의 임재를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24시간 365일 그 구름이 백성들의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구름이 떠올라서 길을 인도하면 백성들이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고 가만히 내려앉아 있을 때는 멈추어라 하는 명령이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앞으로 나아가는 전진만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멈춤을 잘해야 됩니다. 전진만 하면 사고 납니다. 멈출 때 일시정지 내지는 서행을 잘해야, 안전운전을 잘해야 운전 잘하는 겁니다. 멈출 때는 멈춰야 잘하는 겁니다. 구름이 움직이면 피곤해도 움직였습니다. 구름이 움직이지 않으면 백성들은 몇 달이고 몇 년이고 그 자리에서 이동하지 않고 거기서 살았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의 원리입니다. 우리 인생을 우리가 계획하고 우리 힘으로 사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 합니다. 우리의 문제는 뭐냐면 자꾸만 내가 앞서가고, 하나님 내가 앞장설 테니까 나를 좀 밀어주십시오. 나를 좀 도와달라고만 합니다. 하나님 내 길을 인도해 달라고 하지 않는 것이 문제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 맡겨보십시오. 하나님이 인도해 주십니다. 때로는 캄캄한 밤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 눈을 들어 하늘을 보면 나를 인도하시는 여호와의 구름이 환한 빛을 발하면서 내가 너를 인도하겠다 하고 내 삶의 길을 이끌어 주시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 이런 여호와의 인도하심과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에 대한 간증들이 많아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가정과 인생과 사업과 직장에 여호와께서 인도하시면 놀라운 간증들이 생겨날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생생한 임재와 동행하심을 체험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의, 가정의, 인생에, 직장과 기업과 가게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체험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